한동수 선수, 자, 하프 참가자 한동수 선수.
안녕하세요, 제일린입니다. 오늘은 전국 의병마라톤 하프 코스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아주 시원하고 살짝 춥고요. 십오 도 흐린 날씨이기 때문에 달리기 참 좋은 그런 마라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어, 산이 건조합니다. 대회 관계자에게 즉시 연락해서 안전한 대회가 되도록 적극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살짝 열내기 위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미래교육원, 의령군청 및 의령보건소, 의령사랑병원, 의령병원 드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방문하셔서 멋진 의령여행 함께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기는 테이핑 좀. 아, 러너분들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천 명이라고 하네요. 오천 명.
마라톤 대회가 활짝 열렸습니다. 참가 선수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의 날입니다. 우리의 건강한. 자, 그러면 자, 풀코스 참가자, 풀코스 참가자.
풀코스 먼저 출발합니다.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출발 시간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함성을 지르고 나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소망국 출발! 자, 달려 앞을 보고.
하프는 하프 출발선
자, 녹색 회원 아니신 분들 나오세요. 녹색 회원 아니신 분들. 소망국 화이팅! 부자도시 의병의 성지 충의 고장 의령 방문을 환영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오세요.
네, 하프 참가자들 하프 출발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자, 풀코스 뛰세요. 하프 참가자.
카메라 봐주세요.
자, 출발 타임을 갖춰주시고, 하프 참가자가 너무 많으신데, 자, 펜스 주위에 몸을 기대고 계시는 분들은 나중에 쏠림 현상이 옆으로 조금만.
저희 이제 저희 이제 다 같이 하프 출발선에 섰습니다. 오천 명 정도 되는 참가자분들이랑 함께하는 의병 마라톤 즐겨보겠습니다.
야, 오늘 하프.
이제 출발.
자, 다 같이 손을 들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소망국 출발!
사, 삼, 이, 일, 출발!
전방조심, 전방조심, 간격유지, 간격유지.
화이팅 화이팅!
잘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목소리 봐라, 화이팅! 하프 참가자 화이팅!
운동장을 나가서 달려봅니다.
이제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고 경치 좋고 쾌적합니다. 옆에는 강. 드디어 오 킬로미터. 어, 오 킬로미터를 지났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화이팅! 의령 마라톤은 경치도 너무 예쁘고 쾌적하고 다 좋은데 소똥 냄새가 조금 많이 심각합니다. 네, 파이팅 해봅시다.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를 지나고 이제 오르막 등장했습니다. 천천히 가봅시다. 파이팅! 이제 십 킬로미터를 넘어가고 있고요. 반환하는 사람들과 인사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네. 제일린 친구들 하나, 둘, 셋 반환했네요. 파이팅! 파이팅! 이제 곧 반환입니다. 아닌가? 하프 반환점.
제일 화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아, 방송 출연이야.
저 이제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 킬로미터.
아, 맞습니다.
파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이제 구 킬로미터 남았고 긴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재밌게 가봅시다. 아, 저기 골짜기 오르막 보이나요? 예, 내려온 길이니까 올라가자. 거리 오 킬로미터. 파이팅! 안 돼.
아,
안 돼.
화이팅!
나한테 잡혀버렸어요. 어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목표는?
네.
목표는?
오십 분.
오십 분. 파이팅 해봅시다.
남은 거리 삼, 삼 킬로미터. 어찌어찌 여기까지 왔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이제 남은 거리 일 킬로미터입니다. 파이팅 해봅시다. 파이팅! 파이팅! 이제 다 달린 러너분들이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아, 저 뒤에 와요. 저 뒤에 와요. 파이팅! 이제 예, 끝이 보입니다. 스테디움으로 들어가는 길. 이제 남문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바로 결승선이 보입니다. 막판 스퍼트를
대단하십니다. 아주.
파이팅!
야, 지금 이게 와이나노, 와이나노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세요. 배우, 저 출구 비워주세요. 어, 나가야 나가세요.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비워, 저 출구 비워주세요. 어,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의령 사람, 나라 사람, 의령 사람, 당신 나와있어, 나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출구 비워두세요. 출구, 출구. 자, 쭉 나가세요. 쭉 나가세요. 형님, 나, 쭉 나가세요.
네, 지금 김성근 선수 삼 장 오 킬로미터 남자 학생부 삼 위 능동중학교 조민원 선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좋은데? 이거 나랑드 사이다랑 밤양갱이랑 메달이랑 초코파인가? 하여튼 마음에 듭니다. 지금 저희 제일인 모두 무사히 완주 성공했습니다. 일단 저, 저, 저는, 저는 한 시간 오십 분 안에 왔고요. 자,
한 시간 삼십육 분 피비.
한 시간 사십사 분 피비.
후반에 퍼져서 망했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몇 분인지. 아, 공식을 안 받아봤네.
그래도 무사히 모두가 결승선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프마라톤 화이팅! <laughs>
삼 장 십 킬로미터 이태경 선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재수 있으면 앞으로 하라는 거지. 인식은 해. 어, 내 사랑 양갱이다.
전체 촬영 경매 수상을 축하드리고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